오른손으로 골프를 치다가 왼손으로 골프를 배우는 재미에 푹 빠져있는 남호환입니다. 오늘은 어, 퍼팅을 할 때 뭐 이미 공을 좀 쳐보신 분들도 알겠지만은 예, 어드레스 시, 어드레스 시에 이 무릎 각도를 어느 정도 굽히면 좋은지에 대해서 퍼트를 할 때를 비유를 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. 어, 무릎 각도는 너무 많이 굽히게 되면은 허리가 무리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 경우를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. 자, 집에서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퍼팅하는 자세로 하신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쳐보시면 될 겁니다. 이렇게 힘을, 무릎에서 힘을 빼보시면 될 겁니다. 이럴 때 느낌이 발바닥 느낌을 잘 잡으시면 됩니다. 발바닥이 제 이 손이, 손가락, 이 두 손이 제 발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한번 무릎을 숙였을 때 느낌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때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발바닥은 지금 편안한 상태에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발바닥이 아주 편한 상태에 있는데 무릎을 탁 치면은 이렇게 무릎을 힘을 탁 빼면은 발가락이, 발바닥이 쫙, 쫙 벌어지는 느낌이면서 뭔가 이 상체, 이 몸무게를, 체중을 발바닥에 전해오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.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은 이 무릎 각도가 저는 제일 많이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. 만약에 이것을 인위적으로 본인이 어떤 무릎 각도를 만든다라면은 허리나 이런데 허벅지, 종아리 같은데 힘이 들어갈 겁니다. 근데 이 방법을 활용을 하시면은 제 손가락을 잘 보세요. 이렇게 있다가 발바닥입니다. 제 두 손이 지금 발바닥 느낌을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무릎을 탁 치면은 이런 느낌이 발바닥에서, 발가락에서 느끼신다라면은 아주 좋은, 어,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정도의 무릎 각도를 만약에 하신다라면은 스윙을 하실 때도, 퍼팅을 하실 때도 하체가 힘을 안 주고도 견고하게 잡힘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퍼팅이나 어드레스 시, 어, 무릎 각도를 어느 정도 해주, 해주면 좋은지에 대해서 느낌이 좋은지 한번 집에서 테스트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 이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예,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